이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이거 못 나갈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노딱입니다, 100%. 안녕하십니까, 배트맨입니다. 현지에서 사귄 친구들한테 추천을 받은 곳이에요. 왜 재밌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. 방을 배정받고 지금 중간 사이즈 방으로 왔거든요. 테이블이 개개인마다 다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인원들이 굉장히 많아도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라 시간은 따로 없고 그냥 술을 시키는 대로 이게 돈이 나오는 시스템인데, 술을 되게 많이 드시는 분이 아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이쪽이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. 아, 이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 뭐야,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? 이거?
Ừ.
아, 무화과? 뭐야, 개 맛있어.
Nó đổi.
아.
Sức khỏe.
네, 저희 지금 계산 다 하고 나왔는데 제가 아까 잠깐 비디오를 끄는 이유가 있어요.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의상이 너무 파격적이야. 너무 파격적이어갖고 내가 도저히 담을 수가 없어, 이 카메라에. 시키는 대로 금액이 나온다 그래갖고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덜 나왔습니다. 술을 적게 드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. 오셔서 꼭 확인해 보세요. 그리고 예약은 어디? 베어베.